하는 어, 철거하라는 명령이 내려졌죠. 그것 때문에 지금 <laughs> 대한민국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요. 어, 민주당 정치인들이 대거 참여해서 지금 시위들을 하고 있어요. 그거 철거하면 안 된다. 그리고 그 밑에 베를린에 이메일을, 폭탄 이메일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서명운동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지금 뭐 베를린이 그 작은 어, 지역이 지금 뭐 난리가 났습니다. 그리고 윤미향 씨도 지금 독일 대사관에 가서 어, 성명서를 어, 반, 어, 철거를 반대한다라는 성명서를 또 제출한 걸로 알고 있고요. 민주당 몇 의원가요? 같이. 이러한 일들이 지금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는데 저 소녀상 동상이 여러분 뭔가요? 그냥 고철 덩어리예요. 의미가 없습니다. 저 동상 하나 때문에 한일 외교가 파탄나고 독일과 그 다음에 일본까지도 다른 나라 외교까지도 어, 외교를 방해하는 그러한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. 동상 하나 수출을 하는 그 결과물이 이렇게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우리가 소녀상을, 여러분 소녀상이 위안부상이죠? 저들은 위안부상을 뭐라고 합니까? 성노예라고 해요. 평화의 비라고 말하지만은 저들은 지금 저 동상이 평화의 비가 아니고 반평화, 반인권, 그 다음에 너무나도 많은 소란한 일들이 지금 대한민국에 벌어지고 있고요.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고 있어요. 이게 과연 평화의 비입니까? 그리고 성노예라면서요. 소녀상이 아니라 성노예상이잖아요. 왜 말을 자꾸 바꾸십니까? 지금 이 문제로 인해서 너무나 지금 어, 시끄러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요. 계속해서 매 주마다 벌어지고 있네요. 저희들이 안타까운 이 사실을 어, 앞에 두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고요. 저희들도 오늘 성명서를 어, 제출을 할 거고요. 어, 네, 독일 대사관까지 일단 가서 저희들도 어, 동상 철거를 찬성한다라는 그러한 취지로 어, 그 성명서를 제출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주목해 주시고요. 저희들이 왜 반일동상 진실규명 공대위가 왜 인, 운동을 하는지는 여러분들도 어, 그동안 어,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무슨 뭐 선전 선동을 위한 그런 단체가 아니에요. 저희는 역사적인 팩트 자료를 가지고 그 다음에 어, 한국 외교부 자료, 그동안 그런 자료들을 가지고 저희들이 계속해서 이 운동을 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이 주목해 주시면은 이 어, 저희 공대위는 공부하는 그러한 어, 역사를 공부하는 그런 단체입니다. 그리고 일본에 무슨 뭐 사주를 받았느니 돈을 받았느니 뭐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전혀 관계가 없고요. 그런 말씀들을 하시면 저희들은 공격에 들어가죠. 예, 그리고 친일파 토착왜구 이런 얘기 좀 하지 마시고요. 저희들은 그런 것과 관계가 없습니다. 예, 단지 여러분들에게 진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인 단체입니다. 자, 진실은 어, 많은 사람들이 외면하죠.
선전선동 한두 마디 문장으로만 어, 강력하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얘기해야지만이 먹히는 한국 사회죠. 저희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 사십, 오늘이 오 회차인데요. 어, 지-, 처음부터 지금까지 저희들은, 어, 자료 그리고, 어, 증거 중심의 그런 자료 중심의 그러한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. 네.